창세기 47장 13절. 기근이 너무 심하니 온 땅에 양식이 없더라. 그러므로 이집트 땅과 가나안 온 땅이 기근으로 인하여 시들어지더라. 요셉은 이집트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돈을 모아들이니 이는 그들이 곡식을 사감이라. 그리하여 요셉이 파라오 집으로 그 돈을 가져갔고 이집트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이 바닥나니 모든 이집트인들 요셉에게 와서 말하기를 돈이 바닥났으니 우리에게 양식을 주소서. 우리가 어찌 당신 면전에서 죽어야 되리이까 하더라. 요셉이 말하기를 너희 가축을 달라. 돈이 바닥났으면 너희의 가축과 바꾸어 주리라 하니 그들이 요셉에게 그들의 가축을 가져오고 요셉이 말들과 양떼와 소떼와 나귀들을 양식과 교환해 주어 그 해에 요셉이 그들의 모든 가축과 바꾸어서 그들의 양식을 공급해 주더라. 그 해가 끝나니 그들은 그 다음 해에도 그에게 와서 말하기를 우리가 나의 주께 숨기지 않으리이다. 우리의 돈도 다 썼고 우리의 가축떼도 나의 주께서 가져가셨으니 우리의 몸과 땅 외에는 내 주의 목전에 내놓을 것이 없나이다. 우리와 우리의 땅이 어찌 당신의 목전에서 죽으리까? 우리와 우리의 땅을 사시고 양식을 주소서. 우리와 우리의 땅이 파라오에게 종이 되리니 우리에게 씨앗을 주소서. 그래야 우리가 살고 죽지 않으며 그 땅도 황폐되지 않으리이다 하더라. 요셉이 이집트 온 땅을 파라오를 위하여 샀더라. 이는 기근이 그들을 압도하므로 이집트인들이 각기 자기 땅을 팔아서 그 땅이 파라오 것이 됨이라. 요셉이 백성들을 이집트의 이쪽 지경 끝에서 저쪽 지경 끝에까지 성읍들로 옮겼으나 다만 제사장들의 땅은 사지 않았으니 이는 제사장들이 파라오에게서 분깃을 받음이라. 그리하여 파라오가 그들에게 준 그들의 분깃을 먹음으로 그들은 그들의 땅을 팔지 않았더라. 그리하여 요셉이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보라, 내가 오늘 파라오를 위하여 너희와 너희 땅을 샀노라. 자, 여기에 너희를 위한 씨앗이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릴지니라. 추수 때가 되면 너희는 5분의 1을 파라오에게 주고 네 부분은 너희 것으로 하여 들의 씨앗으로 삼고 너희의 식량과 너희 집안의 식량과 너희 어린 것들의 식량으로 삼으라 하니 그들이 말하기를 당신께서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셨으니 우리가 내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고 파라오 종들이 되겠나이다 하더라. 요셉이 그것을 이집트 땅에 관한 법으로 제정하였더니 오늘까지 이르러 파라오는 5분의 1을 가지나 제사장들의 토지만은 파라오 것이 되지 않으니라.